천 개 단지를 임장했습니다. 언제 그렇게 많이 다녔을까요? 네, 저는 임장을 대부분 출근 전에 다녔습니다. 아침 여섯 시, 때로는 다섯 시 반 첫 차부터요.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는 말 정말일까요? 제 이야기를 듣고 생각이 조금 바뀌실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험을 기록하고 기부하는 어리입니다. 부동산 공부를 하다 보면 다들 많이 고민되는 것이 임장을 다녀야 하는데 실제로 임장을 다닐 시간이 많지 않아서 고민에 빠집니다. 그래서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리님은 도대체 언제 그렇게 임장을 다니시나요? 사실 저도 처음에 시간이 없는데 라고 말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퇴근 후엔 피곤하고 주말엔 다른 약속들이 있고 아, 다음 주에는 진짜 가야지만 반복했죠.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도 시간이 없다고 하는데 내가 과연 다음 주에는 정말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시간을 찾는 게 아니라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떠오르는 시간이 바로 아침이었습니다. 한참 미라클 모닝이 유행하던 시기에 미라클 모닝의 좋은 점을 이미 체감하고 있었기도 했었고 다니던 회사도 유연 출근제인지라 꼭 정해진 시간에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약속이 많이 생기거나 그날그날 변수가 가장 많이 생기는 저녁이 아닌 아침 시간을 활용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출근 전에 임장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볍게 출근 준비를 하고 여섯 시 정도에 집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전철을 타고 이동하면 한 삼십 분 정도. 처음에는 집과 회사 사이의 동네에 한두 개 단지만 보자 라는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어차피 잘 모르는 시기이니까 솔직히 대충 보고 여기에 위치해 있구나, 전철역과는 어느 정도 거리구나, 언덕이 있구나 정도만 확인하는 수준으로 한두 개 단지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집과 직장 사이의 단지를 보기 시작했고 집 근처, 직장 근처의 단지들을 차츰 더 보기 시작했고 자전거를 타고 둘러본 적도 있습니다. 처음엔 단지 사진만 찍고 느낌만 간단히 남겼어요. 근데 그게 익숙해지니 자연스럽게 어, 역세권의 기준도 사람마다 다르겠는데 여기 상권과 학교는 조금 아쉽네. 생각보다 언덕이 가파른 동네구나 여기는 하는 경험들이 쌓이게 되었고 무엇이 좋은 것인가에 대한 생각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하루 한두 개가 일주일이면 열 개가 되고 한 달이면 사십 개가 되고 일 년이면 약 사백팔십 개 단지가 됩니다. 그게 지금의 저 수도권 단지만 천 개를 볼 수 있었던 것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아침에 임장을 하다 보니까 좋은 점은 아침부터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된다는 것. 그리고 아침에는 정말 주변이 조용합니다. 그리고 매일매일이 새로운 단지를 걷게 되니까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오로지 몰입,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아침 일찍부터 단지를 보-, 돌아보면 정말 피곤하기는 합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아침에 걷고 나면 오히려 하루가 개운해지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정신이 맑아지는 경험도 있죠. 그리고 나 자신이 대견해집니다. 오늘도 임장을 다녀왔다. 그 작고 확실한 성취가 하루 전체의 리듬을 바꾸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 인생도 조금은 바꿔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임장 다니는 걸 미라클 임장이라고 이름 붙이고 스스로에게 해야 하는 일, 루틴으로 만들었습니다.
어쩌면 이건 임장을 언제 다녀야 하는가 보다는 내 시간을 어떻게 쓰는 것이 좋을까에 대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저는 아침 시간을 쓰기로 선택했고 그 선택이 지금의 기록들을 만들고 이야기를 이어가게 해줬습니다. 혹시 아직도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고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한번 아침 한 시간을 내 삶을 위한 시간으로 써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은 하루 중 언제 자신을 위해서 시간을 쓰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